저는 일단 근본적으로 제가 항상 하는 얘기긴 한데 제가 유튜브로 돈 벌고 싶은 게 목적은 아니에요. 돈을 벌면 좋지. 내가 하고 싶은 게임 하면서 돈 버는 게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거를 떠나서 제 궁극적인 1차원적인 목표는 내가 하고 있는 이 블소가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기 위해서 제 블소 유튜브를 하고 있는 거고, 사람들 머릿속에서 현질 존망 게임, 그냥 계정 사서 하는 계정 사면은 안 사면 못하는 게임, 뭐 영혼 속성 현거래 안 하면 절대 못하는 게임, 뭐 파헨미 시절에 이미 망한 게임, 그런 식으로 잊혀지는 걸 원하지 않을 뿐이에요. 머릿속에서 잊혀진 줄 알았던 블소가 아직 잘 살아있고 그때와 달리 이것저것 많은 개선이 이루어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저들, 그러니까 사람들 사이에서 그 바뀐 이미지가 쉽게 개선되지 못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안타까운 상태로 잊혀지는 게 전 싫은 거예요. 일단은 방제 보신 것처럼 제가 이제 블소 때문에 또 인천에서 부산까지 다녀왔습니다. 뭐 일단 수요일날 신규 복마 나오는 거는 확정이죠. 그거 사실 그래서 제가 더 늦기 전에 갔다 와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공지에서 보셨다시피 이제 땅거미 수비랑 포화란, 그러니까 스페셜 복마 두 종류가 돌아오는 수요일날 내려가게 됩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유저들이 그토록 얘기하고 있는데 모르겠어요. 문의를 한 사람들이 없는 건지 아니면은 이제 운영진들이 문의를 했는데도 못 고치고 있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알고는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번에 잠깐만 메모장을 띄우면서 영상을 찍도록 합시다. 일단은 뭐 때문에 갔냐? 첫 번째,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제 몬스터한테 맞으면은 존나 아픈 거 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7단 다니시는 분들은 지금 병래꼬리 한 대 맞았다고 피통 200만씩 날라가고, 뉴비들도 잊혀진 모드 입문 갔는데 한 대 맞았다고 피통 40만씩 날라가는 거. 이게 왜 생겼냐면은 해외 서버에는 이미 공지를 했어요. 해외에는 공지를 한 건데 원래 라이브 블소가 이렇게까지 게임이 산으로 갈 줄 몰라서 항마공 제한이 3만이었어요. 3만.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3만 이상으로 안 올라가는 게 아니라 3만으로 올라갈 수가 있는데 올라가면 어떻게 되냐? 3만에서 올라가는 수치만큼 공격력이 떨어집니다. 이걸 오버플로우라고 하는데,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 홍문성이라던가 그 다음에 무기 중첩이라던가 그 다음에 뭐 이제 기타 등등 이것저것 이유로 항마공이 뚫렸을 때 내려가는 버그가 있어가지고 이제 그거를 고치겠다고, 항마공 오버플로우 버그를 고치겠다고 해외 서버에는 공지를 했음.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해외 서버에는 공지를 하고 고쳐졌어요. 근데 그러고 나서 이 쳐맞으면 뒤지게 아픈 버그가 생긴 거예요. 근데 일단은 우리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우리는 이 버그가 있다는 거를 공지를 못 받았죠. 못 받은 상태에서 오버플로우 버그가 고쳐지니까 우리 입장에선 하루아침에 맞으면 개 아픈 게임이 되어버린 거임.
근데 알고 보니 한섭도 저 버그가 고쳐졌던 것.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해외 서버의 공지가 또 올라올 것 같다라고 생각은 들어요. 해외에는 자꾸 밀어주고 있다 보니까. 그래서 방문했던 이유 첫 번째가 이제 이 오버플로우 현상 고쳐달라. 지금 요번 주 수요일 날 어쨌거나 업데이트가 이뤄질 것으로 보이는데, 신규 던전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 예를 들어 새로운 유저가 들어온다고 했을 때 이 지금처럼 한 대 맞으면 죽어버리는 현상을 고쳐주지 않으면은 운영진들도 아시겠지만 라이브 서버의 이미지가 썩 좋지 않다. 왜냐면은 과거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현질 뭐 200만원, 300만원 안 하면 절대 못하는 게임으로 사람들이 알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이템 퍼주는 게 라이브 서버라고 해가지고 들어와 봤더니 뭐 한 대 맞고 죽는데 현질하는 거 아니면 게임 절대 하지 말라는 소리냐? 라는 이미지가 더 심해질 거라고 생각이 든다. 그래서 이거는 꼭 고쳐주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거 때문에 왔다고 말씀드렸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clears throat> 그래픽카드 과부하 이슈. 이거 네오 하시는 분들도 아실 거고, 라이브 서버 같은 경우는 언제부터 발생했냐고 제가 추측을 하냐면은 붉은 심연 때부터 발생했다고 추측은 합니다. 왜냐면 그때부터 정확하게 블소가 조금 그래픽카드를 끌어다 쓰기 시작했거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나중 가서 블소가 DLSS를 지원하기 시작했죠. 그때부터 이제 네오 출시를 준비를 하고 최적화 작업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네오가 라이브보다 그래픽을 조금 더 잡아다 써요. 실제로 네오가 프레임이 조금 더 나오는 편이고요. 그래서 그거 건들다가 뭐 잘못 건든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 라이브 서버도 그렇고 네오도 그렇고 문제가 뭐가 있냐면은, 여러분들 지금 마을에 있잖아요. 제가 지금 마을에 있는데 프레임이 지금 70 정도 나오거든요. 70? 근데 지금 여러분들은 컴퓨터 소리 제 거 안 들릴지 모르겠는데, 지금 제가 갑자기 지금 컴퓨터가 우웅 하고 지금 제트기 소리가 점점 커지더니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게 왕 소리가 나요. 이게 제가 유튜브 커뮤니티에 올린 건데, 지금 라이브 서버랑 네오 서버의 공통적인 문제점이 뭐냐면은 그래픽카드 활용을 못하는데 그래픽을 졸라 잡아놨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 블소가 최대 프레임이 120이거든요? 근데 이 120 프레임을 뽑아내겠다고 그래픽카드를 미친듯이 일을 시켜요. 근데 이게 사실 일을 시킨다고 해가지고 블소가 120 프레임이 나올 게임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laughs> 그 게임 최적화 이슈로 그래픽을 미친듯이 갈구기 시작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마을 같은 곳에서 그래픽카드가 미친듯이 날뛰기 시작하는 거고, 근데 여기서 문제가 또 생겨요. <laughs> 블소가 전투 프레임이 안 나와요. 네오 하시는 분도 그렇고 라이브 하시는 분도 그렇고 전투할 때 프레임 아작나는 거 아시죠? 전투할 때 프레임이 아작나면은 웃긴 게 뭐냐면은 그래픽카드가 갑자기 멍청이가 돼가지고 그 프레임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그래픽카드가 멍청이가 돼가지고 프레임이 안 나오는데 그와 동시에 그러다 보니까 그래픽카드에서 힘을 못 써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 120 프레임을 어떻게든 뽑기 위해서 그래픽카드가 일하고 있었는데 전투할 때 프레임 드랍이 심해지니까 아, 나 일해도 120 못 갈 것 같네? 그냥 일하지 말자 하고 그래픽카드 로드율이 내려가요. 이거 엔비디아 그래픽카드 쓰시는 분들 Alt R, 그러니까 Alt R 누르면은 내가 쓰고 있는 그래픽카드 지금 상태 보이거든요. 뭐 예를 들어 온도라던가 로드율 같은 게 나와요. 근데 마을에서 저거 키면은 그래픽카드 로드율 80% 90% 찍으면서 지랄하고 있거든요. 전투할 때 보면은 그래픽카드 로드율이 40%대에서 놀아요. 그래픽카드가 일을 전혀 못하고 있어요. 전투할 때는. 이게 일을 해야 프레임이 나오거든요. 일을 못해. 그러니까 되려 전투할 때는 컴퓨터가 조용한 이유가 120 프레임이 안 나올 걸 아니까 그래픽카드가 일을 안 해요. 내가 그래서 이것 때문에 상담원분한테 얘기를 했어요. 이게 그 상담소에서 얘기하면 진상일 것 같아서 얘기는 안 했는데, 그 상담원분께서 이거 이슈는 그 사진 저한테 보여주셨던 것처럼, 그 제가 유튜브 커뮤니티 탭에 올렸던 것처럼 그거 사진 찍은 거를 개인 문의하기로 보내달래요. 근데 내가 그래서 개인 문의하기 보낼 때 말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결국은 말을 했어요. 내가 너무 삔또가 나와가지고. 제가 원래 쓰던 그래픽카드가요, 블소 때문에 터졌습니다. 족같아가지고 이걸 <laughs> 얘기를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블소 때문에 터졌어요. 근데 왜 터졌냐면은 그 붉은 심연은 뭐 이유가 모르겠는데 붉은 심연 같은 경우는 유독 최적화가 너무 안 좋았거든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붉은 심연 그 내부 외부 진입할 때 게임 뚝뚝 끊기잖아요. 그때 그래픽카드 로드율 진짜 8, 90% 계속 찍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던전을 돌 때마다 컴퓨터는 죽어가는 과정이었던 거예요. 근데 그 붉은 심연 돌던 와중에 컴퓨터가 한번 다운이 된 적이 있었는데 그러고 나서 한번 키니까 그래픽카드가 마팅이가 같더라고. 근데 이제 물론 그럴 수도 있어. 야씨, 그거 너 블소 말고 다른 게임 하는 거 많던데 블소 아닌 거 때문에 터졌겠지 하실 수 있겠는데, 제가 이제 와서 몬헌같이 조금 사양 높은 게임 하는 거지 그 당시에 했던 게임이 블소 사이퍼즈 말고 없어요. 사이퍼즈가 설마 컴퓨터를 터뜨렸겠습니까? <laughs> 설마 사이퍼즈가 터뜨렸겠어요? 아니야. 블소 하다 보면 이 윙 소리 나는 그 제트기 소리가 맨날 났는데, 이거 히데스님도 알아요. 히데스님이랑 이제 블소 그 보이스톡 하고 있는데 거리님 왜 게임 컴퓨터에서 제트기 소리 나요? 그 얘기 하셨거든.
그 특정 옵션 이상 넘어가면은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블소 옵션을 제가 항상 풀옵션 쓰고 있는데, 블소 때문에 컴퓨터가 터진 적이 있어가지고 블소 그래픽을 바꿔도 이날리고, 그러니까 동일 그래픽으로 3070으로 쓰고 있는데, 하여튼 이게 문제예요. 최적화 때문인지 몰라도 이 로드율 문제가 있다, 과부하 문제가 있다 해가지고 이제 그것도 상담원분한테 말씀을 드렸죠. 이거는 라이브만 그런 게 아니라 네오도 있는 문제점이기 때문에 꼭 해결을 해주셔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니, 그러니까 세 번째는 직업 가지고 얘기를 했어요. 사실 이 부분에서 상담원분한테 살짝 실망을 했거든요. 살짝 실망을 했던 게 왜 그러냐면은, 제가 옛날에 선율학사 이중첩 버그 때문에 방문했을 때는 상담원분께서 제가 이제 얘기하는 거를 다 적으면서 상담을 해주셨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요번에 상담하신 분은 애초에 처음부터 내가 뭐 때문에 왔는지 적으라고 하고 그거를 보면서 설명을 읽어주시더라고. 근데 그러다 보니까 딱히 메모를 안 하신 것 같긴 한데, 제가 함정 질문을 살짝 했습니다. 함정 질문. 왜냐면은 선율학사 이중첩 때 왔던 분은, 그분은 진짜 블소하는 운영진이 맞았어요. 블소하는 담당원 분이 맞았고, 그래가지고 최근 패치 내역을 아셨어요. 근데 이번 운영진, 그러니까 이번 상담원 분은 그걸 모르셨던 것 같은 게, 내가 어떤 얘기를 했냐면은 최근 2주 패치 내역이랑 기권사 tooltip 이슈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근데 모르시더라고. <laughs> 모르시더라고. 그래서 얘기를 했지. 지금 2주 동안 밸패한 게, 그러니까 밸런스 패치라고 하기에는 패치한 게 검사 팔찌비공패 이슈 때문에 패치한 걸로 보인다. 근데 이제 아시겠지만 검사라는 직업이 딜밖에 없고, 번검 같은 경우는 브레이크가 있기는 하지만 사실 번검은 쓰지 말라는 정도고, 그래서 어검이 뭐 딜이 문제여가지고 패치하려는 건 알겠고, 또 이제 팔찌비공패 두 번 나가는 거 버그 때문에 패치하려는 건 알겠는데, 애초에 그거를 패치하실 거면은 28B를 막으려고 정교하게 코딩하시기보다는 그 팔찌 트리거를 줄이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 근데 팔찌 트리거를 줄이게 되면은 이제 검사가 지금 딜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 딜 압수하면은 아무도 검사 안 키울 거다. 그거 신중하게 건드셔야 될 거라고, 할 거면 차라리 어검한테 util은 주고 하셔야 될 거라 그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기권사 tooltip 이슈는 언제쯤 고쳐주실 거냐고, 네, 그러면서 얘기를 했죠. 옛날처럼 파워북 같은 게 있으면은 유저들이 공략 같은 거라던가 정보를 보기 위해서 파워북을 펼치는데, 요즘은 파워북도 없고 그 게임이 점점 인기도가 저조해지다 보니까 이것저것 정보를 배울 데가 없다. 막말로 이제 유튜브랑 커뮤니티를 게임하는 유저가 모두가 보는 게 아니지 않느냐.
그래서 이런 tooltip이 정말 민감한 부분인데 기권사가 브레이크가 차는 게 한참도 전에 없어진 내역인데 왜 아직도 tooltip에 있느냐. 제가 이 얘기를 왜 했냐면은 한번 제가 문의를 한 적이 있어요. 이거 버그인가요? 왜 기권사가 브레이크가 안 차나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상담원분이 관련 부서로 전달을 하겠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내가 설마 버그라고 생각해서 그거 문의를 했겠냐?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참 모이고 모여서 불만점이 되는 건데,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얘기를 했죠. 이게 그러다 보니까 제가 얘기를 했어요. 상담원분한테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너무 옹알이 있던 게 많아가지고 그냥 얘기를 했어요. 솔직히 게임사가 라이브 버린 거 알고 있다. 지금 네오 때문에 바빠가지고 라이브 버린 거 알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누군가는 게임을 하기 위해서 게임에 뛰어들고 있는데 뭐 tooltip 누락이라던가 그 다음에 라이브 서버에 이벤트 했던 것들 네오 때문에 이벤트 탭에 올리지 않고 공지만 놔두는 것들, 이런 식으로 누락을 해버리게 되면은 게임을 입문하는 유저 입장에서는 표면적으로 보이는 게 홈페이지밖에 없는데 홈페이지에 아무것도 없고 저런 거밖에 노출을 안 하면은 게임을 할 구미가 안 땡기고 생각이 안 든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정말 중요한 거라고. 뭐 게임사 입장에서는 이해는 한다. 네오랑 라이브 two track으로 개발하고 있고 한정된 개발자 인원으로 하는 거 힘든 건 알겠지만 솔직히 말해서 지금 하시고 계시는 운영은 게임을 버리는 운영이지 않느냐. 근데 이제 상담원 분께서 이제 썩소를 지으시면서 게임을 버린 건 아닙니다 라고 얘기를 하시던데, 게임을 버린 게 아니시라는 분이 최근 2주 패치 내역도 모르시고 온라인 상담원 분께서는 tooltip 오류인가요 보냈을 때 담당 부서로 보내겠다라는 얘기를 하시면은 속상하죠. 그죠? 속상하죠. 많이 속상합니다. 재작년 때 선율학사 버그 때문에 오셨던 분은 너무 게임에 대해서 이해도가 높으셨던 그 아주 훌륭한 상담원 분이셨는데 <laughs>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결정적으로 그렇게 굵직굵직하게 그런 얘기를 했어요. tooltip 누락, 그거로 인해서 게임을 버린 게 아니냐라는 얘기를 했고, 그래서 이 프레임 그래픽카드 과부하 이슈랑 항마공 오버플로우 이슈랑 그 다음에 tooltip 누락 같은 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고 왔고, 좀 그냥 나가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제가 나가면서도 게임 살리기 위해서라면은 뭐든 못하겠습니까? 라는 얘기를 했는데 모르겠어요. 뭐 그 상담원분께서 어떤 식으로 그 얘기를 받아들일지, 뭐 이제 그냥 어휴, 어휴 저 병신 저래봤자 게임사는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크크 할지는 모르겠지만 <clears throat> 누군가는 게임을 살리기 위해서 발로 뛰거든요. 저는 제가 발로 뛰었을 때 게임이 바뀔 수가 있다라고 하면 얼마든지 발로 뛸 생각이 있고, 그래서 게임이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했던 거기도 하고, 만약에 개선이 안 되면 저는 계속 갈 거예요. 꾸준히 방문할 거고, 꾸준히 뛰어들어서 게임이 바뀔 때까지 지랄할 거고, 최근에 유튜브 댓글에 그런 거 있었거든요. 네오 하시면 안 되냐, 라이브 자꾸 개선점에 대해서 얘기하고 공략도 안 올라온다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런 거 치고 난 라이브 공략 잘 올렸는데 그냥 내가 네오 하는 거를 보고 싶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닐지 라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일단 저는 근본적으로 제가 항상 하는 얘기긴 한데, 제가 유튜브로 돈 벌고 싶은 게 목적은 아니에요. 돈을 벌면 좋지. 내가 하고 싶은 게임 하면서 돈 버는 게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거를 떠나서 제 궁극적인 1차원적인 목표는 내가 하고 있는 이 블소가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기 위해서 제 블소 유튜브를 하고 있는 거고, 사람들 머릿속에서 현질 존망 게임, 그냥 계정 사서 하는 계정 사면은 안 사면 못하는 게임, 영혼 속성 현거래 안 하면 절대 못하는 게임, 파헨미 시절에 이미 망한 게임, 그런 식으로 잊혀지는 걸 원하지 않을 뿐이에요. 머릿속에서 잊혀진 줄 알았던 블소가 아직 잘 살아있고, 그때와 달리 이것저것 많은 개선이 이루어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저들, 그러니까 사람들 사이에서 그 바뀐 이미지가 쉽게 개선되지 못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안타까운 상태로 잊혀지는 게 전 싫은 거예요. 그게 싫어서 저는 그냥 이 난리를 치고 있을 뿐이에요. 여러분들 생각과 달리 그 당시에 있던 이슈들, 이것저것들은 개선이 되었다. 그러니까 한 번쯤 해보시는 거 어떠냐. 저는 적어도 잘못된 모습, 그 잘못된 모습으로 까이길 원하지 해결된 모습으로 까이는 걸 원하지는 않거든요. 저는 이제 똥도 먹어보고 판단하자 파여가지고 <laughs> 그런 게 이제 좀 안타깝다고 느끼는 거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었다. 성공적인 방문인지는 모르겠지만 방문해서 하고 싶은 얘기는 다 했다.